할아버지가 숨긴 진실, 뇌파 생체실험 피해를 막기 위한 국제 캠페인의 충격적인 사례. 당신만을 생각합니다. 오직 당신만을 향하여 말을 하고 오직 당신만을 향하여 행동합니다. 가해자. 이 글은 블랙코미디 형식으로 작성되었습니다. 조직스토킹 가해자들이 얼마나 맹목적이고 비정상적인 집착을 하는지를 희화화하여 풍자하는 글입니다. 피해자는 관심조차 없는데 가해자들은 마치 연인을 잃은 듯한 태도로 미친 듯이 집착하며 의미 없는 행동을 반복합니다. 이들의 황당한 행동을 지켜보며 통쾌하게 비웃어주세요. 조직 스토킹은 단순한 괴롭힘이 아닙니다. 이는 조종된 광기의 극단적인 형태일 수 있으며 가해자들은 스스로 생각한다고 믿지만 전파 무기와 뇌파 생체 실험의 영향으로 조종된 상태일 가능성이 큽니다. 결국 이 시스템은 사회 전체를 통제하려는 도구로 활용될 수 있습니다. 이제 본문을 통해 그 기괴한 현실을 함께 조롱해봅시다. 제목 할아버지가 숨긴 진실 뇌파 생체실험 피해를 막기 위한 국제 캠페인의 충격적인 사례. 토론 주제 뇌파 생체실험 피해를 알리는 국제 캠페인 사례. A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조금 독특한 주제를 가지고 이야기해보려 해요. 바로 뇌파 생체실험 피해를 알리는 국제 캠페인 사례인데요. 이게 녹록지 않은 주제인 만큼 정말 중요한 이야기입니다. B 맞아요. 그런데 최근 이 문제의 중심에 있는 조직 스토킹이 정말 기괴하다는 사실을 들어보셨나요? 이 사람들은 마치 최신 드라마의 악역처럼 피해자를 괴롭히면서도 전혀 인식하지 못하는 듯해요. 특히 우리 관계는 특별해라는 태도는 정말 우스꽝스럽죠. A 그 말 듣고 정말 웃음이 나왔어요. 그들이 하는 행동이 연인을 그리워하는 듯 보이는데 사실은 그저 찌질한 집착일 뿐이죠. 주변에 피해자의 귀찮은 소식을 속삭이는 모습 마치 멀리서 보이는 사랑의 젖은 모습 같잖아요. 사랑이 이렇게 아프고 달콤한 건가 하는 B 그런 식으로 괴롭힘을 당하는 피해자들은 전혀 관심이 없는데 가해자들은 대체 뭘 생각하고 있는 걸까요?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